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브이아이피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 모트렉스, 엘컴텍, 핀텔입니다. 예. 자, 뭐 지금 차트 좋은 종목이 사실 거의 없죠. 예. 자, 어제도 뭐 모트렉스가 이상해서 빠진 게 아니죠. 예. 장이 밀리면서 좀 빠졌어요. 예. 자, 모트렉스는 예, 뭐 자율주행 얘기가 좀 잘 나오면서 예. 자, 좋은 그런 흐름을 타려고 하는 과정에 또 요런 데죠. 예. 뭐 바닥은 아니고 얘도 뭐 올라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리턴이 나오는 과정이죠. 예. 차트도 괜찮았어요. 근데 예. 자, 하락 추세 딛고, 그죠? 예, 지그재그 하락하고 이제 가격대 있는데 만 육천 원이 지지대였잖아요. 이거 받자마자 바로 예, 좋은 뉴스가 나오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꺾을 수 있는 흐름에서 좀 한풀 꺾였습니다. 뭐 자율주행 나오면 뭐 또 올리는 데는 예, 지장은 없으나 예, 뭐 오늘 뭐 그런 얘기가 없다면 또 얘도 하락을 피할 수는 없어요. 오늘도. 예. 자, 삼백일 선 지지 여부와 만 육천 원 다시 바닥 라인, 예, 그러니까 상승의 바닥 라인이죠. 예. 이렇게 한번 볼 필요가 있죠. 얘는 제가 확산형, 아니, 저 추세 잘 지키고 있는 게 예, 맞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여기 특징, 아마 저번에도 이 설명 드렸는지 모르겠네요. 예. 자, 이게 이탈을 하면 그 복귀 라인이 있어요. 예, 그런 데가 이제 다시 저항이 돼 버리죠. 요렇게 요선. 예. 자, 거의 수평은 하죠. 예, 하는데 저장해 놓고요. 예. 자, 수평은 하는데 이탈해 버리니까 이게 지, 저항선을 바뀌어 버리죠. 다시, 그죠? 요렇게, 요렇게. 예. 자, 앞으로도 요렇게 될 가능성이 높죠. 근데 이렇게 돼도 나쁘진 않아요. 예. 보통 이렇게 되면 이 아랫선, 레이어 아랫선 있죠? 이 아랫선을 지, 저항으로 받다가 올라타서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모트렉스는 실적도 좋고 일단은 예, 테마가 좋잖아요. 그죠? 예, 자율주행 쪽. 현대도, 현대차도 지금 뭐 레벨 쓰리 뭐 붙여서 나온다 그러고, 뭐 그리고 뭐 테슬라도 그렇고 지금 뭐 이거는 전기차와 어, 자율주행은 이제 뭐 한 세트죠. 예, 거의 그렇게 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얘는 또 실적도 좋기 때문에 잡주가 아니에요. 절대로. 예. 자, 그런데 이제 난초는, 난초를 겪는 건 이제 역시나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안 좋은 시장에서도 좋았던 것들이 전기차죠. 그래서 조금 예, 눌림이 좀 길어지면 예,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예, 전기차 쪽으로 또 한 번 올 수는 있어요. 왜냐면 전기차가 이차 전지 쪽, 예, 이차 전지요. 예, 이차 전지 쪽이 예, 명분이 가장 괜찮죠. 올리기. 예, 외산이 이차전지. 미래가 좋다. 현재 그래도 실적이 좋다. 이런 종목 있냐. 예, 라고 어깨를 들썩이면 예, 이차전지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는 세트죠. 자율주행은. 예. 자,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어, 이번 하락에서는 만 육천 원과 삼백일선 요 사이를 지켜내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오늘 삼백일선 이탈했다고 이상할 건 하나도 없어요. 예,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고 볼 수 있고, 얘는 다시 분명히 리턴이 나올 것 같아요. 자, 근데 리턴 나와도 요 선 꼭 그려두시고요. 이 주황색 선. 예. 자, 그리고 뭐 가격으로 따지면 이만 원. 예, 이만 원이 조금씩 걸리겠죠. 일 차 저항으로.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엘컴텍인데, 엘컴텍은 뭐 금값 항상 체크하라고 말씀드리고, 여기는 초전도체로 잠깐 엮였는데 물론 대장은 아니에요. 초전도체 대장들은 뭐 이미 다 한 차례 해먹고 그냥 튀었죠, 솔직히. 예. 근데 엘컴텍도 약간의 관련성으로 예, 조금 움직이긴 했습니다. 예. 자, 제가 요거 올라오기 전에 그 말씀을 드렸죠. 요거 천육백십오 원 리턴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제가 여기서 한번 찍었을 것 같아요. 여기 어디서 찍은 것 같은데, 예. 리턴은 진짜 나왔죠. 근데 금으로 안 나오고 뭐 초전도체로 나왔잖아요. 뭐든 나온다는 얘기죠. 예, 파동 있는 애들은. 자, 그러면 얘는 큰 파동 하나, 작은 파동 하나 이겨내지 못했죠. 이렇게 가지 못했죠. 예, 대장이 아니니까 어쩔 수는 없죠. 또 그리고 자, 이제 스며들잖아요, 밑으로. 그럼 또 이제 작은 파동이 하나 나옵니다. 예, 분명히 나와요. 예. 이번 파동은 뭐로 나올까라고 생각해보면 뭐 금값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예. 지금 어, 안전자산 예, 선호도 현상이 나오면 일단 채권이 아침에 이제 영상에서 보였지만 채권이 많이 튀었어요. 예. 근데 채권이 튀었는데, 예, 그 다음에는 예, 안전자산 뭐 달러, 그죠? 달러는 이미 지금 튀고 있고 다시. 근데 금은 아직, 자, 이거 볼까요? 금은 아직 움직임이 없어요. 예, 아직이 없는데, 자, 금도 뭐 이제 유가처럼, 예, 경기가 좀 활발하면 니즈가 높아질 때가 있죠. 예, 금이 들어간 부품이 많으니까. 예, 그리고 아니면 너무 안 좋을 때, 경기가 안 좋을 때 금 가치 높아지는 현상들인데 지금은 없죠. 예, 그거 올라올 때는 이제 예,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작은 파형일 가능성이 높아요. 예. 일단 자, 오늘도 예, 별로 좋진 않겠죠. 시장이 당연히 시가 굉장히 다운될 텐데, 자, 이 종목도 이제 여기 보면 되죠. 예. 한 천이백 원 정도? 예, 천이백 원 정도 지지하는지가 관건이에요. 근데 역시나 천이백 원을 깼다고 큰일 날 거 할 그런 것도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건 시장의 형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종목은 어차피 예, 테마가 다르죠. 예, 이제 초전도체로 다시 올라오는 것보다는 금으로 올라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거. 예. 분명히 근데 또 예, 저가 메리트가 있으면 움직인다는 거. 예. 최악의 경우 천백 원까지도 빠질 수 있는데 그럼 또 올라와요. 이 종목은. 예, 올라오는데 이런 흐름으로 가려면 굉장히 뭐가 필요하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게 필요하겠죠. 뭐 주가가 너무 안 좋다. 근데 금이 다시 부각이 된다. 예. 그래서 금 선물부터 오르겠죠. 예. 막 오르면 금 선물 따라서 예, 올라갈 가능성이 뭐 백 퍼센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자, 한 단기 저항으로 보면 한 천사백오십 원, 예, 그리고 천육백 원 정도 다시 리턴 나오면 이번에도 꺾일 가능성이 높아요. 테마가, 아니, 그러니까 강력하지 않으면 이 재료가, 예, 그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핀텔인데, 자, 자, 핀텔도, 예, 지금 주가 상태는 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이거 예전에 아주 몇 달, 작년인가, 예, 작년 말인가 올 초인가 찍었던 걸 제가 기억하는데, 자, 막 나가질 못하죠. 치고 나가질 못해요. 예, 핀텔도. 예. 자, 최근에는 뭐 그거잖아요. 씨씨티비 안면 인식해서 이거 옛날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그건데, 자, 이번 그 뭐죠? 그 칼부림 사건 이럴 때 이 팔월이었잖아요. 좀 부각될 만한도 했는데 부각이 안 됐죠. 예. 자, <coughs> 근데 핀텔이 그렇다고 아, 이제 얘는 성장주라 실적은 사실 좋진 않아요. 예, 실적도 좋진 않습니다. 자, 그럴 거면 얘가 뭐가 있어야 돼요? 뭐 기술력의 어떤 큰 우위를 점하거나 아니면 어, 진짜 이 사건 있잖아요. 영상 분석, 예, 특히나 이제 범죄로 이용돼야 되죠. 왜냐면 그게 부각이 됐으니까. 요런 걸로. 예. 사실 그걸 위해선 그게 전문이 아니긴 한데, 예. 자, 영상 분석 기술 이쪽으로 밀어내야죠. 에이아이 쪽. 예. 자, 그리고 특징이 뭐냐면 아직 뭐가 없어요. 예, 큰 매집은 없습니다. 근데 가격대는 그래도 괜찮지 않느냐, 예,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근데 어, 신규 상장주의 또 특징 말씀드렸지만 항상, 예, 저가를 갱신하면 끝이 없어요. 예, 왜냐하면 지지대가 없어서 그래요. 누군가 아, 여기가 앞전에 흔적이 있고, 예, 여기 때문에 뭐가 있다라는 명확한 그게 있어야 돼요. 근데 재무제표가 확 좋던가. 근데 이 종목은 재무제표도 막 그렇게 썩 좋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회사가 이제 커가는 과정이잖아요. 근데 적자폭도 물론 있고, 자, 작년 같은 경우는 팔십팔억 매출이에요. 매출 작죠. 근데 적자가 마이너스 삼십칠억이에요. 예. 자, 그러면 뭐 다 영업이익률도 마이너스고 순이익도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예. 뭐 당연히 좋진 않겠죠. 예. 부채는 그래도 많진 않습니다. 예. 회사 돈 떨어져서 뭐 유증하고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지금 분위기가. 예. 그런데 어쨌든, 예, 매출이 좀 올라와야 이것도 좀 좋지 않느냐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추세. 예.
아직 되돌림이 없어요. 추세 전혀 없어요. 되돌림은. 예. 그게 좀 나아질 필요가 있죠. 그럼 뭔가 이슈 상황을 좀 받아야 돼요. 이런 종목들은. 그리고 자, 시총이 작겠죠, 당연히. 자, 육백사십억. 그러면 어, 보호지분 물량이 어유 절반이 넘네요. 예. 음, 뭐 가족끼리 다 해먹는, 예, 그거네요. 보니까. 예, 오십 퍼센트가 아무튼 가족, 예, 이잖아요. 예. 자, 그러면 누구 세력이 와서 만져줘야 되는데, 자, 천백만 주. 자, 그렇게 또, 예, 많이 찍어내진 않았죠. 예, 그러면 오히려 올리기도 쉽죠. 예, 많이 찍어내지 않고 <clears throat> 예, 보호지분이 많다? 그렇다는 건, 예, 오히려 올리긴 쉬워요. 이런 애들이. 예. 자, 뭐 그걸 좀 기대를 해봐야 돼요. 어쨌든 테마들을. 예. 자, 일단 올라오면 이제 칠천 원. 예, 칠천 원이 일단 일 차 저항이 될 것 같습니다. 칠천 원 정도가. 그 다음에 한 팔천오백 원 정도? 그리고 만 원. 요렇게 일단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근데 아직은 기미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신저가잖아요, 어제가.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시장 때문에. 오늘 신저가 갱신할 확률이 크겠죠. 장중에 막 좋은 뉴스가 나오지 않는 한. 예. 자, 이런 것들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기준이 될 만한 봉이 바닥에서 좀 세워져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근데 요런 애들도 부각되고 분명히 올라는 올 거예요. 근데 저가를 아직 못 잡았다는 게 흠이에요. 저가를 빨리 잡아줄 필요가 있어요. 예. 자, 브이아이피 구독자 리스트, 리퀘스트 세 종목이었습니다. 모트렉스, 엘컴텍, 핀텔이었습니다. 더 많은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무료방 바로 가기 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